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는 고물가, 고금리, 저성장입니다.
음.
그러니까 성장은 크지 않는데 지금 금리랑 물가는 높다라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민생경제 회복이 쉽지 않은데 정부에서는 계속 하는 게 이제 뭐 소비 쿠폰 이런 것들로만 경제를 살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구조적인 문제가 지금 있어요.
음.
대만 같은 경우는 지금 물가도 안정되어 있고요. 굉장히 지금 괜찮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그냥 어떻게든 지금 뭔가 뭐 민생 경기를 위해서 뭘 뿌려가지고 자꾸 이런 식으로만 가려고 하잖아요.
음.
구조를 개선할 생각이 현 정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전문가들도 현재 우리나라 경제 구조로서 환율을 잡을 수가 없다.
음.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만이랑 반대로 지금 물가가 안정되는 게 아니라 물가가 안 내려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면은 가장 큰 문제는 우리나라는 대부분 수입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원자재도 수입을 하고 뭐 소위 우리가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지 않습니까? 뭐 휘발유라던가 이런 거 다 수입입니다. 근데 원달러 환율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달러 가치가 높아지는 거고 달러 가치가 높아지면은 당연히 비싸게 주고 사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왜냐하면 원화 가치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게 바로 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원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지금 보면은 원달러 환율이 안정화되려면은 우리나라 국가 펀더멘탈이 좋아져야 되고 이게 전반적으로 구조가 개선이 돼야 되는 건데 지금 현 정부는 어쨌든 지금 뭔가 자꾸 일단 임시적으로 뭔가 방편으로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고 뭔가 지금 그거에만 혈안이 되어 있다 보니까 구조적인 개선이 어려운 겁니다.
음. 음.